안녕하세요. 방글라데시에서 온 자파입니다. 현재는 고려대학교에 재학 중이고요. 지금 토목공학을 전공하고 있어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지금도 학교 다니고 있어요?
지금은 네, 학교 다니고 있습니다.
아, 그래.
지금 막학기인데 지금 과목 이제 3개만 들으면 이제 졸업이라서.
언제 왔어요, 한국에?
야, 2002년인가 2003년에 한국에 오게 된 것 같아요.
월드컵 때?
네네, 맞아요, 맞아요. 딱 그때쯤 네, 들어온 걸로 기억해요.
대박이다.
예. 아버지는 벌써 한국에 계셨고.
뭐 때문에 오셨었어요?
그때 아버지가 카타르 대사관에 직원으로 들어가셨어요.
대사관.
그 다음에 1년 후에 엄마랑 저랑 같이 한국에 아버지 만나러 같이 살러.
2살 때 왔으면 잘 막 그렇게 기억은 안 나겠다.
네, 잘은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어린이집은 기억나요. 처음 보는 선생님, 처음 보는 애들 좀 낯설었어요, 그때는.
한국어도 그때는 잘 못했.
그때는 잘 못했죠.
하긴 뭐 그때는 방글라데시어도 잘 못했겠다.
그때는 그냥 아무것도 못했어요.
<laughs> 아무것도 못했어.
저는 그냥 그냥 울기만 했어요, 그때는.
<laughs>
진짜 여기가 완전 고향이에요, 이제.
끝내.
20년 가까이 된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아, 그래요? 국적은 그쪽 국적이죠.
네, 맞아요. 국적은 방글라데시 국적이에요. 방글라데시보다는 한국에 더 오래 있었죠. 그래서 좀 방글라데시에 가면 말하다가 실수할 때가 좀 많거든요. 방글라어 할 때. 그래서 그때 실수하면서 아, 내 친구들 그리고 친척들 좀 저한테 놀리죠, 좀. <laughs> 아, 너 이것도 못해.
부모님이랑은 뭘로 대화를 해요?
부모님하고는 방글라어하고. 근데 동생이랑은 영어로 해요. <laughs> 동생이랑은 쭉 영어로만 대화했거든요. 네, 그래서 영어가 더 편해요, 우리는.
그럼 초중고는 다 그냥 일반 학교 다녔어요?
2학년까지 아마 한국 학교를 다녔다가 그때부터 그 국제학교를 다녔어요. 거기서 초등학교, 중학교, 그리고 고등학교를 졸업했어요.
그때 어땠어요? 한국 초등학교 다녔을 때?
한국 초등학교 다녔을 때가 이런 경험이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 돼지고기를 못 먹는다고 했잖아요. 그 당시에는 그 학교 급식 시간 있잖아요. 밥 주고 이렇게 반찬 주고 이렇게 돼지고기 항상 나왔어요.
돼지고기 항상 나오잖아.
와, 진짜.
<laughs>
그래서 어느 날 그 밥이랑 햄을 같이 섞어서 주는 그 급식이 있었어요.
도시락.
선생님한테 선생님 저 이거 못 먹어요. 뭐 이랬거든요. 선생님이 편식하면 안 되지. <laughs> 아, 편식하면 안 돼. 그 안 먹겠다고 자꾸 억지를 부렸어요. 근데 아, 진짜 강제로 먹였어요.
오, 진짜?
<laughs> 지금 생각해보니까 와, 그런 No way. Oh man. 아, 선생님은 아주 착한 선생님이었어요.
좀 strict.
아, 편식에는 아주 strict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좀 <laughs> 웃기죠.
친구들이 좀 놀리거나 이런 건 없었어요?
그 당시에는 물론 좀 차별 같은 거는 좀 받긴 했어요. 그때는 애들이 저랑 놀고 싶어 하지 않았어요. 왠지 우리 술래잡기 할 건데 여기 여기 모여라 뭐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 뭐 이렇게 제가 손을 이렇게 집었잖아요.
너는 안 돼! 너는 안 돼!
어, 음,
너 저리 가! 이랬을 때 있었단 말이에요. 저는 그냥 제 외국인 친구 한 명 더 있었거든요, 그때. 걔랑 같이 놀았어요, 그냥.
아,
그 친구는 영어만 했었고 저는 방글라랑 한국말만 했어요. 대화가 안 맞는데 그래도 계속 그냥 친구 했었어요. 그게 좀 신기했고 서로 못 알아들으면서도 그래도 친구다.
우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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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게 있었나 보다, 마음이.
우리 둘이 왕따다 뭐 이런.
둘이니까 왕따 아니지.
<laughs> 그래도 친구가 있어서 저는 아주 기뻤어요. 저 혼자였으면 아 진짜.
더 힘들겠지.
그쵸, 그쵸. 그 친구 이름 한누리, 헨리. 헨리인데 그 선생님이 아마 그거를 한누리 이렇게 말한 것 같아요.
어, 어. 어떻게 계속 한국에 이렇게 살게 된 거예요? 그렇게나 오래?
물론 아버지랑 어머니도 아무 때나 방글라데시로 갈 수 있었어요. 그래도 고등학교는 졸업을 하는 걸 보고 싶었어요. 한국에서 그냥 아예 처음부터 끝까지 하는 게 더 좋잖아요. 그래서 계속 이렇게 살다가 졸업까지 하고 대학도 붙었고 대학도 이제 졸업이고 이제 대학원은 갈까 생각 중인데.
아, 진짜요?
<laughs> 예.
아, 공부를 좋아하나 봐.
아, 공부보다는 지금 안 가면 아마 나중에는 좀 가는 거는 좀 힘들잖아요.
한국에 되게 오래 살았는데 한국 살아보니까 어떤 것 같아요?
말한 것처럼 저는 여기가 완전 제2의 고향 아니면 완전 고향 같아요.
제2가 좀 바뀐 것 같은데.
그쵸, 그쵸, 그쵸. 방글라데시가 딱 고향이긴 한데 막상 가보면 고향이 뭐 제 집 같아야 되잖아요. 여기가 저는 좀 편해요. 살기도 편하고 아는 사람들은 여기에 더 많고 그래서 고향 같아요.
뭐 힘든 점은 없어, 살면서?
현재는 딱히 그렇게 힘든 것보다는 아르바이트 하잖아요. 그때 좀 힘들 점이 느꼈어요. 제가 외국인이다 보니까 알바하면서 아니면 그 면접 보면서 외국인들을 뽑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을 많이 만났어요. 코로나 터지면서 아, 알바 구하기 진짜 힘들다. 이렇게 힘들 수가. 그래서 저도 <laughs> 여러 가지 알바를 했어요, 그때. 그 대파 농사 알바, 물류센터 알바. 아, 그거는 작년이 제일 빡세서 그때 저도 부모님 없이 혼자 살아서 그래서 아, 돈을 벌어야 되는데 근데 공부해야 되는데 돈을 벌려면 공부해야 되는데 공부하려면 돈을 벌어야 되는데 <laughs> 그때는 와 진짜 멘붕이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이것저것 다 했어요. 그때 진짜 열심히 살았는데 지금은 진짜 부모님이 다시 와가지고 아 진짜 부모님 이렇게 진짜 와, 감사했어요.
친구들은 다 알잖아. 딱 봤을 때 그냥 한국인인 거.
진짜 친구들은 항상 이 말을 하거든요.
어.
근데 너 한국에 이렇게 오래 살았으면 그냥 한국인이잖아. 뭐 이러는 거예요. 아, 근데 그렇게 쉽지가 않죠. <laughs> 그런 말 들으면 약간 뿌듯할 때도 있고,
그런 말 들으면 어때요? 앞으로는 계획이 어떻게 돼요?
일단은 대학원을 다니고 그 다음에 취업을 하고 방글라데시 아니면 그 다른 그 developing countries 있잖아요. 거기랑 한국을 이어주는 뭐 엔지니어링 그리고 construction 프로젝트를 좀 담당하고 싶은 뭐 그런 꿈이 있는데 일단은 저는 그래도 방글라데시를 좀 뭔가를 좀 도와주고 싶은 뭐 그런 마음이 있어요.
방글라데시는 상황이 어때요?
지금 코로나로 따지면 많이 뭐 좋지는 않은 편이에요. 그리고 또 마스크를 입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백신도 안 맞은 사람들도 많고 <laughs> 인구가 너무 많아서 인구가 좀 많죠.
그렇게 많아요?
어디 보자. 164.7 million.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우리는 막 이거 내려갈 것 같은데 지금.
아, 진짜요?
얘기를 많이 안 나가지고.
아, 방글라데시는 그냥 팍팍팍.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Thank you so much for watching this video. If you enjoyed, please like, share, and subscribe. And thank you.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